네, 이번 대회는 그 케이엘피지에이에서 주최하는 메이저 대회 크리스에프앤씨 대회입니다. 우리 KLPGA 선수들이 이제 경기를 하는 레이크우드 이제 컨트리 클럽에 왔죠. 그래서 이제 저희는 여기서 이제 의무 지원을 하러 왔습니다. 우리 KLPGA 선수들의 부상 당했을 때 처치를 해주고, 또한 여기 구경하는 이제 갤러리들 건강 상태도 같이 책임져주는 총체적으로 의무 관리를 이제 하러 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의무실에 이제 어떻게 세팅이 돼 있고 어떤 장비들이 있고 어떤 일을 하는지 좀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솔병원이 KLPGA 공식 지정병원으로서 선수들의 시합 전후 이제 치료와 컨디셔닝, 뭐 워밍업, 쿨 다운 이런 것들을 이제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바로 이제 응급이 발생했을 때 이제 응급 구조를 하실 수 있는 이제 시스템을 갖춘 분들이 이제 대기하는 장소입니다. 약을 줄 수도 있고 급한 상황이 있을 때 다른 큰 병원으로 이제 후송하고 이런 것들을 담당하고 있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응급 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수들이 왔을 때 이제 여기서 이제 진료를 하는 거죠. 이제 선수들의 이제 근육 골격계 다쳤을 때 이제 뭐 인대가 찢어졌든지 근육이 다쳤든지 하는 거를 이 초음파로 진단을 하겠죠. 그래서 이쪽은 이제 선수들을 치료하는 관리 공간으로서 아까 얘기했듯이 컨디셔닝이라든지 어떤 치료라든지를 제공을 하고, 스톨츠 메디칼에서 제공해 주신 이 충격파 장비입니다. 이게 선수들의 이제 부상을 많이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 충격파 장비는 이제 아주 좀 광범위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일단 통증이 있는데 쓸 수가 있고, 발목을 뼈다든지 근육이 많이 뭉쳤을 때도 오고, 우리가 이제 보통 골프 엘보, 테니스 엘보라고 있죠. 그런 통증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우리 근육 골격계 부상 질병에는 이제 거의 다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등을 띄워봐요. 네, 어깨 힘을 빼고 목에다 힘이 들어가게.
네.
이렇게 해주면 자세도 좋아지고 이 근육이 좋아져요. KLPGA 메이저 대회인 만큼 어 이제 많은 갤러리들과 이제 선수들이 참여를 하는데 대회를 성황리에 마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